예, 안녕하십니까. 삼성선물 리서치센터에서 환율 분석 맡고 있는 전승지입니다. 예, 밤사이 나스닥 지수가 3% 이상 하락하면서 일단 전반적인 위험 기피를 자극을 하였습니다. 달러 지수도 상승을 하였는데요. 일단 최근 약달러 모멘텀이 상당히 약화가 되고 있는데 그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전망도 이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자 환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의 환율은 전반적인 강달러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우리 주가가 비교적 지지력을 나타냈었고요. 특히 제가 9월 수출이 꽤 잘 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수출업체들 내고 물량이 적지 않게 나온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66.5원에 120주 이평선이 저항선으로 위치해 있었는데 일단 이 선을 안착하지 못하고 이제는 하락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의 동향을 보시면 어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 600억 달러 정도 순매도를 하였습니다. 전반적인 위험 기피 분위기 속에서 외국인 자금이 좀 들어오지 못하는 양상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밤사이 차트 보시면 달러 지수는 0.4% 올랐고요. 대부분의 통화들이 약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신흥 통화들도 약세 흐름이 가파르게 나타나면서 전반적인 위험 기피 분위기를 반영을 했고요. 주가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이게 미국의 다우지수인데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1.92% 하락하긴 했는데 유럽 지역의 주가들은 비교적 괜찮았습니다. 아무래도 유로 약세이다 보니 좀 증시는 좀 지지를 받는 그런 분위기고요. 신흥국 같은 경우는 혼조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면 어제 미국 증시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느냐? 사실 딱 손에 잡히는 그런 변수는 없었지만 일단 테슬라데이에 대한 실망과 테슬라 주가의 하락이 기술주의 하락을 견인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추가 부양책 관련해서 지금 긴즈버그 대법관의 후임을 뽑는 데 있어서 민주당과 공화당이 상당히 날을 세우고 있고, 그래서 추가 부양책이 선거 전에 나올 가능성이 과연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미국의 회계연도는 10월 1일에 시작이 되는데요. 임시 예산안은 일단은 통과가 될 것 같고, 일단 그래서 셧다운은 막을 것 같은데, 지금 대법관 임명이 중요한 것이 트럼프 대통령은 거의 대선 불복을 지금 기본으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어제 발언들을 보면 대법원이 선거를 결정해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우편 투표까지 하면서 이번에 결과가 늦어질 수 있고 또 우편 투표에 대해서 뭔가 이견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불복을 했을 경우에 대법원이 이에 대한 판결을 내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제 긴즈버그 같은 경우는 거의 미국의 진보의 상징이었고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보수적 성향인 인물을 대법원에 한 명 넣었을 경우에 트럼프 대통령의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선거에 대법원의 임명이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 될 것 같고 이 이슈에 대한 그런 이견 때문에 일단 추가 부양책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좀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법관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 지명을 하고 미국 상원에서만 이제 가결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럽 지역의 코로나19 확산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단 프랑스 정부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위험에 대한 등급을 나누고 이 등급마다 이제 어떻게 봉쇄 조치를 취할지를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26일부터 2주마다 평가를 해서 봉쇄 조치를 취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는 양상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셧다운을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준 관계자들의 발언이 이번 주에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톤들을 보면 우리는 할 일을 다 했고 이제 정부가 나서야 된다라는 그런 스탠스의 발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지표들은 혼조세를 나타냈는데요. 일단 미국의 서비스업, 9월 서비스업 PMI가 예상치에 부합하긴 했지만 조금 하락하면서 서비스업 둔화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유로존의 종합 PMI 같은 경우는 50.1로 하락을 해서 예상을 하회했습니다. 유로 하락을 좀 또 이러한 부분들이 뒷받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약달러 모멘텀 약화의 배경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지수를 보시면 이제 코로나 발생 이후에 급등했다가 일단 급락세를 연출을 해서 14년부터 이제 달러 강세가 본격화됐었거든요. 14년 이후 저점과 14년 저점과 이후 고점의 한 반 정도 레벨이 91.3, 91.5 이 정도 레벨인데 그 선에 대한 지지력을 확인하고 일단은 반등 시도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는 94대까지 올라갔고요. 일단 그러면 이제 달러 지수, 약달러 모멘텀이 왜 이렇게 약화됐느냐? 근데 사실 달러 약세, 그러니까 달러화의 가치를 만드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크게 위험 선호도와 두 번째로는 그 달러 지수는 거의 이제 유로랑의 격차이기 때문에 유로존과의 성장 격차, 요 두 가지를 좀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달러 약세 모멘텀이 약화된 것은 위험 선호의 모멘텀, 그러니까 증시 상승의 모멘텀이 약화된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일단 그러면 이제 왼쪽 차트 보시면 이게 미국의 10년 기대 물가거든요. 그 기대 물가가 계속적으로 코로나 이후에 올라오다가 일단 한 8월 중순 이후부터 이게 꺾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이 기대 물가가 결국 증시 상승을 견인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기대 물가는 무엇이 만들었느냐? 일단은 정책이고요. 중앙은행과 정부의 정책. 그 다음에 코로나 이후에 경기가 뭔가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들, 이런 것들이 좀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제가 어제 이제 연준과 정부가 이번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선제적이고 압축적인 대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연준의 밸런스 시트를 보시면 금융위기 이후가 QE1, QE2, QE3까지 한 6년 동안 연준이 3.6조 달러 자산을 늘렸거든요. 근데 이번 코로나 사태 때 7개월 만에 거의 3조 달러를 늘렸기 때문에 이미 이제 연준은 많이 대응을 했고, 지금 연준은 정부한테 이제 정부가 뭔가 해라, 우리는 할 만큼 했다라는 스탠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연준 관계자들의 발언을 보더라도 그런 스탠스를 읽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오른쪽 차트 보시면 이게 정부의 밸런스 시트, 그러니까 재정 수지입니다. 재정 수지입니다. 하늘색 선이 재정 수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위로 갈수록 마이너스 폭이 큰 것인데 재정 적자인데, 금융위기 때 한 2년간 8% 정도 재정 적자를 늘렸다면은 이번 올해만 미국 의회 예산국의 전망치에 따르면 한 11% 정도 적자가 늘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실 정부도 많이 대응을 했는데 어쨌든 시장과 사실 아주 취약계층에는 아직까지 온기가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정부가 어떤 대응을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고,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 의회는 계속 교착 상태를 보이고 있고 모멘텀이 일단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경기 측면에서도 여기 보시면 Economic Surprise Index인데요. 그러니까 경제 지표들이 시장의 기대보다 얼마나 예상을 상회했는지, 여기 보시면 유럽과 미국은 그동안 계속 시장의 예상보다 경제 지표가 좋다가 일단 모멘텀이 상당히 약화되고 있습니다. 경제 지표가 절대적으로 많이 개선되고 있지 않은 건 아니지만은 기대치가 한껏 올라갔기 때문에 기대치보다는 약화된 상황, 오히려 이제 이 신흥국들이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위험 선호를 자극할 만한 모멘텀이 약화되다 보니 약달러 모멘텀도 둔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유로존과 미국의 격차라는 측면에서 볼 때 이게 왼쪽 차트가 블룸버그에서 이제 이코노미스트들 대상으로 해서 이제 그 전망치를 수집을 해서 컨센을 발표합니다. 여기 보시면 올해 성장률 전망치에 대해서 미국은 이제 워낙 그 좀 기대가 낮았다가 미국도 중국도 오히려 이제 올해 성장 전망치를 좀 높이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기대보다 올해 중국하고 미국은 괜찮겠네라는 그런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다면 유로존은 오히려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달러 약세 모멘텀, 유로 강세 모멘텀 준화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ECB 관계자들이 사실 뭘 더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통화 정책을 함에 있어서 유로를 상당히 신경 쓰고 있다라는 발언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약간 차트가 지저분하긴 한데 올해 보시면 유로가 약해질 때 유럽 증시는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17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좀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유럽 지역이 뭔가 성장에 의존하기보다는 이런 통화 정책, 약한 유로에 이제 지금까지는 어쨌든 좀 의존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ECB도 뭔가 마이너스 금리를 더 낮춘다던가 이제 그런 대응을 할 가능성을 좀 시장이 반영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상당히 이제 약달러 모멘텀이 약화되면서 달러 지수가 꽤 많이 올라왔고, 여기 보시면 올해 고점과 저점의 한 23.6% 조정 레벨이 94.3입니다. 이 선을 일단 딛고 이제 올라왔는데요. 일단은 좀 꽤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속도 조절할 가능성은 있지만, 사실 이제 올해 대선이라는 측면에서 달러는 상당히 지지력을 가지고 일단 한 연말까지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모든 모멘텀이 지금 이제 살아날 가능성, 백신 빼고는 사실 연말까지 그 위험 선호 모멘텀을 끌어올릴 그런 대안이었거든요. 그래서 연준도 일단 뒤로 물러나 있고, 정부도 대선 전까지 민주당하고 공화당이 뭔가 합의를 이끌어낼 것 같지 않고, 그런 위험 선호 모멘텀도 그렇고, 대선 자체가 주는 불확실성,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선이 진행되면서 우편 투표하고 불복하고 거기서 이제 대법원이 판결하고 이러한 그런 대선 과정 자체가 한 달 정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주는 그런 긴장감, 그리고 특히 대선 결과가 바이든 후보가 당선되는 쪽으로 나왔을 때 증시의 부정적일 가능성, 그러면 이제 달러가 더 힘을 받을 가능성을 감안했을 때 약달러 모멘텀은 조금 계속, 그러니까 달러화가 연말까지 계속 지지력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판단입니다. 다음 저항선들은 95.8, 9 정도 레벨, 97 정도에 정도 위치해 있고요.
오늘 환율 말씀드리면 제가 어제 이제 120조 이평선을 딛고 올라가는지가 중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NDF에서 1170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일단은 이 선에 대한 안착이 예상이 되고요. 일단 강달러, 주가 급락, 위험 기비, 그리고 내일 새벽에 WGBI 그 중국 국채 편입 여부가 결정이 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안화가 6.8 위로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상승 압력 받을 것 같긴 한데 말씀드렸듯이 9월 수출이 꽤나 괜찮고 그래서 이제 업체들이 좀 올라오면 네고를 쏟아낼 가능성, 그런 부분들은 좀 상승 탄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70원대 중심의 등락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이제 본격 대선 장세고, 일단 이제 9월 말에 그 미국 대선 토론회도 있고, 10월 11일 토론회 있고, 대선 국면으로 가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이제 다시 1160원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은 낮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사실 그동안 역외는 굉장히 원화를 건드려 보고 싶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위안화 블록 통화들, 그러니까 위안화, 대만 달러, 원화. 올해 위안화랑 대만 달러는 연초 대비 오히려 강세예요. 그래서 한국도 사실 1180원을 좀 한번 테스트해 보려고 계속 시도를 했는데 워낙 수급이 타이트해서, 그러니까 해외 투자를 워낙 공격적으로 하고 무역 수지는 덜 나오고 하면서 이제 아무리 이제 공격해도 안 되니까 그냥 한국은 안 되나 보다. 그래서 HSBC 같은 경우는 원화는 위안화랑 디커플링 될 거다 이런 보고서도 내놓기도 했고요. 왜냐하면 수급 때문에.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9월 수출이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고 9월 20일까지 무역 흑자가 44억 불 났거든요. 근데 최근 한 몇 년간 20일까지 무역 흑자가 40억 불 넘는 케이스는 거의 못 봤어요. 그래서 수급이 굉장히 여유가 생길 것. 그러니까 달러 경상 부분에 달러 공급이 생기다 보니까 하락 수급이 조금 타이트했던 것이 여유가 생기고 역외가 한번 밀어보니까 밀리네 하면서 80원 밑으로 내려갔고, 이제 지지선이 뚫리다 보니까 더 이제 매도할 역외가 한번 이제 붙잡고 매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브렉시트는 일단은 존슨 총리가 10월 15일까지를 시한으로 뒀거든요. 그때 이제 유럽 정상회의도 있고, 근데 일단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계속 좀 뭔가 첨예하게 대립을 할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사실 이 문제를 지금 시장이 받아들이기는 우리 전반적인 시장의 문제라기보다는 영국의 문제라고 받아들이는 것 같거든요. 물론 이제 기술주 계속 조정받고 하면 이제 계속 변동성 요인으로 브렉시트까지 껴넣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브렉시트 자체만으로 뭔가 달러원을 올린다던가 증시를 급락시키다던가 이제 그럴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여지고, 어쨌든 계속 좀 난항이 있을 것 같고요. 달러엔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외환시장도 지금 순환매거든요. 그러니까 약달러로 분위기로 가고 싶긴 한데 유로는 더 안 밀리고, 그러니까 엔화를 한번 밀어볼까? 왜냐하면 증시 조정 받을 것 같으니까. 그러다가 달러엔도 밀다가 그렇게 안 밀리니까 다시 또 반등한 그런 국면이고요. 어쨌든 이제 스가랑 BOJ가 어제도 정부한테 최대한 협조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뭔가 나올 거라는, 그러니까 사실 뭘 더 유럽과 마찬가지로 BOJ가 뭘 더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나올 거라는 기대감도 있고, 특히 이제 그동안 일본은 달러에는 거의 해외 투자를 바쳤거든요. 일본 국민연금이 해외 채권 투자하는 거. 근데 아직은 이제 연금이 해외 채권 투자할 여력은 있어요. 그래서 좀 100 정도는 맞춰질 거, 그 지지력을 일단은 볼 것 같은데, 어쨌든 증시가 조정받으면, 글로벌 증시가 대선 국면에서 조정받으면 달러는 조금 하락 압력 쪽으로 받을 가능성은 높은데, 지금 한 105엔 정도 선이잖아요. 근데 100 밑으로 뚫고 내려갈 가능성은 올해 안에는 작다라고 생각을 됩니다. 사실 위안화는 제가 보기에 당분간 헤지하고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어제 한국에서 위안화 채권 투자했을 때 헤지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 보니까 거의 아주 짧은 쪽 1개월에서 3개월 쪽 물로 하니까 3%거든요. 거의 헤지하면 수익이 안 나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일단 대부분의 해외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래서 일단은 위안화 채권 투자할 때 헤지 비율이 굉장히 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원화로 대신 헤지를 한다. 미국 사람 입장에서도 지금 미국이 더 금리가 낮기 때문에 비용이 드는 상황이에요. 다 비용이. 아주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라고 생각하는, 비용이 덜 드니까 라는 좀 생각은 드는데, 이 부분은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위안화 개입이요. 안 할 이유는 없긴 한데, 어쨌든 계속 지금 IMF니 미국이니 계속 좀 눈치는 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국의 스탠스 자체가 이제 위안화를 이제 안정적이고 좀 강하게 가져가는 스탠스로 좀 전환을 했기 때문에 또 위안화가 그렇게 또 여건상 그렇게 가파르게 강세로 갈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공격적으로 개입할 여건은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95원 요 정도의 저항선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결국 미국 증시가 얼마나 조정받는지. 근데 사실 계절적으로 10월, 11월이 무역수지가 많이 나오는 시즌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코로나 때문에 이 계절성이 이제 맞게 맞을지, 사실 최근에 중국하고 우리 수출 잘 되는 것도 선진국들이 다 땡겨서 뭔가 수입을 하고 이제 그런 측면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미리 땡겨서 수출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 수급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1190원, 1200원 요 정도 저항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달러 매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은 원화 수급 외국인 주식 말씀하시는 거죠? 주식 말씀하신 것 같은데 주식은 계속 일단은 신흥국 주식시장으로까지 온기가 안 퍼지고 있어요. 사실 워낙 좀 불확실성이 있다 보니까 신흥국 채권 시장까지는 돈이 들어가는데 신흥국 주식시장까지 돈이 안 들어가고 그렇다 보니까 한국 주식시장으로도 의미 있게 딱 턴이 되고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방송이었고요. 내일은 저는 7시 50분에 삼프로 TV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매우 감사드리고요. 추석 앞두고 있어서 다들 바쁘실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도 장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